제가 바로 어제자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UX 링크코인과 빅타임 코인 오늘 20% 이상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제 알려드린 코인들 폭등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번씩 꼭좀 눌러주세요. 오늘 만약 구독 좋아요 개수가 10개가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9월 17일자로 신규 상장이 확정된 폭등 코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보 너무나 많으니까 구독 좋아요 개수 딱 10개만 채워주요 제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9월 17일 신규 상장 위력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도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서 트럼프 관련 호재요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되는 폭등 코인 제가 가져왔거든요. 오늘 어떤 코인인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 모두 추첨을 통해 해서 제가 500만 원 현금 지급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 분들 꼭꼭 참여하셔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제가 드는 현금 500만 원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워렌버핏이 투자하겠다고 밝힌 코인과 함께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폭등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30에서 50% 이상 상승이 나올 코인 제가 갖고 왔거든요. 이거 새벽에 뉴욕 거래소 상장과 함께 워렌버핏의 투자 자금 들어오면 어마무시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미 트럼프 관련 코인이라고 언론에 기사들이 확 뜨면서 어마 무시한 폭등 나오고 있다 코인 상승률 보면 어마 무시하죠 근데 오늘자로 신규 상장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40에서 50%더 단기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두달 전부터 세력들은 이미 트럼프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했고 지금 매집이 끝났고 오늘자 바로 9월 12일자로 새벽에 신규 상장되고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인생을 바꿀 코인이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미국 거래소 승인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트럼프 강력 지지 코인 어떤 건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아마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300에서 500% 이상 급등 나올 코인이니까 오늘 여러분들 반드시 요 코인으로 단타 치셔서 적어도 100%에서 200% 이상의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단타 칠 코인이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오늘 새벽에 새벽 대회 끌어올려줄 때요 땡땡땡 코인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셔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들고 가다가 물릴 수니다 니까 욕심내지 말고 오늘 100% 에서 200% 정도만 단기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트럼프 강력지지 오늘 폭등 나올 땡땡땡땡 코인 어떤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버튼 좋아요버튼 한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란에 번호 보이시죠 010에 2425에 3985번으로 감사라고 고맙다는 마음 적어서 문자 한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5분 이내 트럼프 강력지지 폭등코인 어떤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테니까 반드시 오늘 소중한 시간 5분만 귀찮더라도 게으르시더라도 내가지고 문자 한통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 반드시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기회는 돌아오지 않는거예요 오늘처럼 트럼프 강력지지 호재가 뜨고 신규상장하는 코인 제가 알려드릴 때입 벌리고 받아 가시면 됩니다. 밥상은 제가 차려 드리는데, 숟가락은 뜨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저랑 함께 트럼프 강력지지 코인으로 한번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숟가락 드시면 됩니다. 숟가락 드는 법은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 1 0에2 4 2 5에 3985 번호로 감사라고 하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뭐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바로 답장해서 트럼프 강력 지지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좋아요 해 주시고 수익 내시고 댓글로 고맙다, 감사하다 이렇게 응원 한 마디만 해 주시면 그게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100% 무료니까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 010에 2425에 3 9 8 5번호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